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7편 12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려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발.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결심을 보지 못하였도다. 같이 읽습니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어제 우리는 이 시편 37편 그 앞부분의 말씀을 통해서 의인이 이 악인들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그 의인들을 어떻게 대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12절에서 14절은 악인들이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고, 12절과 14절은 악인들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또 13절, 15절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어떻게 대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악인들은 의인을 치기 위해서 열심을 냅니다. 성경은 그 모습을 이렇게 얘기해요. 꾀하고 있다. 즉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 의인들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쓰러뜨릴 수 있을까? 하고 악인들이 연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기가 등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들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의 반응은 어떠십니까? 비웃으십니다. 그들이 연구하고 살기를 내세우며 의인들을 공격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들의 모습을 보시고 비웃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결과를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비웃고 계시는 거죠. 또한 악인들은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 정직한 자들을 공격하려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악인들의 칼은 스스로에게 향하게 하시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게 하십니다. 성도님들, 의인을 향한 악인의 공격과 꾀를 대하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그들이 아무리 연구를 하고 기세를 세워 달려들어도 하나님께서는 여유롭게 넉넉하게 그들을 무찌르십니다. 악인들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일은 일말의 여지도 없습니다. 비록 지금은 악인들이 득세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승리하시는 하나님께서 결국에 의인에게는 평강을, 악인에게는 패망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6절에서 22절의 말씀은 의인이 누리게 되는 은혜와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악인들과 대조가 되는 이 의인의 풍요와 안전, 구원과 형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의인은 악인보다 적은 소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악인의 풍요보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더 낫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의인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이 사라질 때에도 의인은 안전합니다. 악인들이 하나님의 징계로 이 땅에서 끊어질 때 의인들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의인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사는 인생이 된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소유가 많고 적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소유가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베풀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십니다. 때론 우리의 삶이 넘어지는 것 같지만 결코 우리는 완전히 넘어지거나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든든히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의 인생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 힘겨운 인생을 살아내고 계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과 우울증과 공황장애 등 고통을 받고 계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고백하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회복하심의 그 은혜는 우리 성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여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뿐 아니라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은 동전의 양면 같아요. 악인에게는 멸망을, 의인에게는 은혜와 복을 허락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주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르게 서 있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의 길을 따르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 그 성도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 의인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약속을 우리가 의지합니다. 지금 비록 우리가 고난 가운데, 절망 가운데, 막막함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우울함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지만 비록 결국에 승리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세상에 저 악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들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담대함과 그 결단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돌아온 주일에 있을 그 공동의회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선한 뜻이, 하나님의 그 하나 되게 하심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새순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새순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에 영향력을 끼치는 능력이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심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